Python 기반의 AI 통계 패키지 TobeR을 활용하여 판별 분석을 진행하겠습니다. 판별형 옵션 선택, 파일 열기, 타이타닉 CSV 선택, 열기 버튼 클릭, 판별형 선택, 상관 분석, 생존 여부 종속 변수 선택, 객실 등급, 탑승 장소 독립변수 선택, correl 선택, 결과 차트 클릭. 좌측은 교차 상관, 우측은 Y 상관입니다. 변수 선정 탭 선택, 생존 여부 종속 변수로 객실 등급, 탑승 장소, 독립변수 선정, test set 30%, 클래스 균형화는 분할 우선 선정, 변수 선정 적용 버튼 클릭. 학습과 검증 dataset을 구축합니다. 알고리즘별 학습과 검증을 시작하겠습니다. Decision tree 선택, 모델 실행 버튼 클릭. Decision tree 시각화 결과입니다. 학습과 검증 결과입니다. Random forest 모델 실행 버튼 클릭. 학습과 검증 결과입니다. Neural network 모델 실행 버튼 클릭. 학습과 검증 결과입니다. KNN 모델 실행 버튼 클릭. 학습과 검증 결과입니다. Logistic 모델 실행 버튼 클릭. 학습과 검증 결과입니다. 알고리즘별 성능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ecision tree, Random forest, Neural network, KNN, logistic을 체크합니다. 모델 비교 버튼을 클릭합니다. 우수 알고리즘은 Random forest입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